안녕하세요. 오늘은 OKX 거래소 사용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정 댓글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수수료 최대 할인과 더불어서 이십 퍼센트 payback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 영상 마지막 부분에 누구나 활용하기 쉬운 매매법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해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영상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고정 댓글 링크로 들어와서 살고 있는 지역은 South Korea로 설정해 주신 다음에 체크박스 체크해서 Next 눌러주시고 Confirm을 눌러주세요. 이메일을 입력해 주시고 아래 referral code 확인해서 Sign up 버튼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방금 입력했던 메일에 도착해 있는 인증코드 입력을 해주시고 Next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핸드폰 번호를 입력해 주신 다음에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 확인해서 입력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나오는 화면에서 South Korea 선택해 주시고 체크박스 선택해 주신 다음에 Next 버튼 눌러서 넘어가 주세요. 그럼 이제 비밀번호를 설정해야 하는데 비밀번호는 최소 여덟 글자 이상의 한 개의 숫자와 대문자, 특수문자를 포함하고 있어야 하겠고요. 그러면 케이와이씨 인증은 어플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오케이엑스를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접속해주신 다음에 아래 로그인 버튼 눌러서 이메일이나 핸드폰 중에 아무거나 입력을 해주시고 비밀번호까지 입력해서 로그인을 해주세요. 화살표 당겨서 퍼즐 맞춰주신 다음에 Enable Passkey 과정을 skip해주시고 Verify Now 눌러서 케이와이씨 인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South Korea 확인해주시고 저는 신분증으로 해볼 텐데 Next 클릭해주시고 신분증 정면부터 프레임에 맞추면 자동으로 촬영이 되고요. Next 눌러서 신분증의 뒷면 사진을 찍어주시면 되겠고, 이제 본인의 얼굴에 비춰서 인증을 하셔야 하는데 Next 눌러서 국적을 선택하신 다음에 Next 클릭해주시고 Korean name에는 여러분들의 이름을 한글로 쓰시고 나머지는 영어로 first name에는 이름을, last name은 성을 영어로 입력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주소 입력은 street 주소에 시를 제외한 나머지 주소를 도로명으로 한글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City와 state는 거주하고 있는 시를 입력을 해주시고 우편번호는 입력을 안 하셔도 무방합니다. 여기까지 입력해주시고 아래 Submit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마지막으로 보안 인증만 해주시면 되는데, 먼저 좌측 상단에 사람 아이콘을 클릭해서 Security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Security Center를 클릭하시고 Two-Factor Authentication에 동그라미를 눌러서 활성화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Send code 클릭하시고 네모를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복사가 되고요. 구글 오티피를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접속해서 우측 하단에 플러스 버튼 클릭하셔서 설정 입력을 눌러주신 다음에 계정엔 OKX, 키에는 아까 복사해준 코드를 붙여넣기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오티피에 인증코드 여섯 자리가 생성이 되게 되는데 다시 OKX 어플로 돌아와서 핸드폰 코드와 구글 오티피 코드만 입력해서 Submit 눌러주시면 성공적으로 입출금 및 거래까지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오케이엑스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를 지원하고 있지 않습니다. 거래소의 기본 통화인 테더를 입금을 해주셔야 하는데 입금하기 위해 국내 거래소인 업비트를 사용해 보도록 할 거고요. 우선 OKX 홈 화면으로 들어와서 우측 상단에 에스엔 눌러주신 다음에 Deposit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상단에 유에스디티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업비트에서 지원해주고 있는 네트워크가 트론과 이더리움인데 수수료가 상대적으로 저렴한 티알씨 이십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주소를 우측에 있는 카피 버튼 눌러서 복사해 주신 다음에 국내 거래소인 업비트에 접속을 해주도록 할 거고요. 다른 코인 거래소를 사용하실 분들은 동일하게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고, 업비트에 접속을 해주시고 좌측 상단에 거래소로 들어와 주신 다음에 우측 상단 검색창에 테더나 유에스디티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매수창에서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만큼 매수를 진행을 해주시고 완료하셨다면 좌측 상단에 입출금으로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는데, 나오지 않으시는 분들은 상단 검색창에 테더나 유에스디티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우측 상단에 출금 버튼 눌러주시고 출금 수량은 원하시는 만큼 설정을 해주신 다음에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만 오케이엑스와 동일하게 트론으로 설정을 해서 출금 신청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한도 초과라고 나오면서 넘어오지 않으시는 분들은 원화 입금하고 이십사 시간이 지나야 한다는 점 참고로 해주시면 되겠고요. 여기 아까 복사했던 오케이엑스의 지갑 주소를 붙여넣기 해서 출금 신청 눌러주도록 할게요. 아니요 눌러주시고 이 채널 인증하기 눌러서 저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톡으로 인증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지갑에 도착해 있는 메시지에서 출금 수량과 네트워크 출금 주소 확인을 해주시고 서명하기 눌러서 완료해 주신 다음에 다시 업비트로 돌아가 주시면 되겠고요. 출금 상태창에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다면 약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뒤에 OKX 확인해서 제대로 입금이 되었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가끔 네트워크 지연으로 인해 더 걸리는 경우가 있는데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 입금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본격적인 선물 거래를 하기 위해 입금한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주셔야 하는데요. 일단 테더가 제대로 들어와 있는지 확인을 하기 위해 우측 상단에 에셋 눌러주시고 My Asset 눌러주시게 되면 제대로 테더가 들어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되고요. 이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주셔야 거래를 하실 수가 있게 되는데 옮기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트레이드 눌러서 퓨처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 거래 창으로 넘어가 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우측에 상단 박스 하단 쪽에 위치해 있는 Available 옆쪽에 화살표 모양 눌러주시게 되면 테더로 옮겨주실 수가 있는데요. From Funding에서 to Trading으로 설정이 되어 있다면 코인은 유에스디티, 우측에 Max 버튼 눌러서 최대로 설정해 주신 다음에 트랜스퍼 눌러주시면 전송이 완료가 되게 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선물 매매를 진행을 해볼 텐데, 선물 거래는 공매수와 공매도, 레버리지를 활용해서 거래를 하실 수 있는 방식을 의미를 하는데요. 선물 거래는 올라가는 것에 베팅하는 공매수와 내려가는 것에 투자하는 공매도가 가능해지고, 레버리지를 활용하게 되면 저희가 가지고 있는 돈보다 더 많은 금액으로 거래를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을 잡기 전에 몇 가지 세팅에 대해 말씀을 해드리도록 할 텐데, 포지션을 잡기 전 차트를 설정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좌측에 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해 주실 수가 있고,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 눌러서 퓨처 눌러주신 다음에 원하는 코인 선택해 주시고 거래를 진행을 해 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하단에 차트의 시간 프레임도 설정을 해 주실 수가 있고, 시간 설정하는 부분 우측에 있는 인디케이터 눌러보시게 되면 여러가지 보조 지표를 추가하실 수가 있는데, 여기에 검색을 해서 볼륨, 알에스아이, 볼린저 밴드, 이동평균선인 엠에이만 추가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좌측에 있는 그림 도구들은 추세선이나 여러 패턴을 그리기 위해 사용이 되는데, 가장 좌측 상단에 있는 선 모양 아이콘을 클릭해서 추세선을 그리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트의 고점이나 저점끼리 마우스를 연결해 주시게 되면 추세선이 세팅이 되는 것을 확인해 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추세를 확인하는 용도로 사용을 해주시고 없애고 싶으시다면 추이통 버튼 눌러서 삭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 잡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우측 상단에 Isolated 혹은 크로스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눌러주시고요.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해서 거래를 하는 방식이고요. Isolated는 격리 마진으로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는 방식인데, 어려우시다면 크로스는 위험한 거, isolated는 안전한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레버리지를 설정을 해주셔야 하는데요. 마진 모드 우측에 레버리지를 설정하실 수가 있게 되고요. 레버리지는 예를 들어서 열 배를 설정하고 거래를 진행한다고 가정했을 때 십 퍼센트의 상승이 있다면 가지고 있는 포지션에 따라 롱 포지션은 백 퍼센트 이익을 보는 방식이고, 반대로 숏 포지션은 백 퍼센트 손해를 보는 방식을 의미를 합니다. 따라서 너무 높은 고배율의 레버리지의 경우 청산당할 위험이 크기 때문에 열 배에서 스무 배 사이를 추천해드리고 있고요. 혹은 리스크 관리가 가능한 차원에서의 레버리지를 설정해서 거래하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그리고 바로 밑에 limit과 마켓 중에 하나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limit은 지정가로 원하는 가격에 포지션 진입하는 것이고, 마켓은 현재 시장가로 포지션에 진입하는 것인데, 저는 시장가로 포지션에 진입을 해보겠습니다. 하단에 있는 이 원을 움직여서 비중을 설정을 해주신 다음에 상승을 롱, 하락은 숏 눌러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좌측 하단에 오픈 포지션 눌러서 포지션 상태창을 확인해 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 엔트리 프라이스는 저희가 진입한 가격대를 의미하고 추가적으로 매수나 매도를 진행하게 되면 이 가격이 변화가 이루어지게 되고요. 마크 프라이스는 현재 시장에 표시되고 있는 가격을 의미를 하고, 우측에 있는 liq price는 청산 가격을 의미를 하는데, 이 청산 가격에 코인이 도달하게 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손절가부터 세팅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측에 있는 포지션 티피 에스엘 밑에 Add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상단에는 익절가, 하단에는 손절가, 원하는 가격을 입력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이 박스에 원하는 가격을 직접 입력을 해주시거나 밑에 있는 원으로 움직여서 변동폭으로 설정해 주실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좌측에 있는 액션 밑에 좌측에 있는 박스에다가는 원하는 가격을 적어서 우측에는 원하는 수량을 적어서 지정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실 수도 있고요. 우측에 있는 Close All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시장가로 바로 거래를 종료해 주실 수도 있는데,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를 위해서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른 코인도 마찬가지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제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매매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 텐데, 좌측 상단에 있는 트레이드로 들어가서 마켓플레이스의 Future Copy Trading 선택을 해주시게 되면 선물 거래하는 트레이더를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아무 트레이더나 선택을 해서 프로필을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필로 접속을 해주셨다면 좌측에 있는 퍼포먼스 부분에 이 사람의 수익률과 수익금액, 승률 등을 살펴봐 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좌측 상단에 있는 Ongoing Order 눌러서 현재 진행 중인 트레이딩이나 우측에 있는 히스토리 눌러서 과거에 어떤 거래를 진행했는지까지 살펴봐 주시고요. 우측 상단에 Copy Now 눌러서 카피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데, 상단에 원하시는 투자 금액을 먼저 입력을 해주시고 어드밴스드 우측에 있는 화살표 모양 눌러서 얼마만큼 손해를 감수하실 수 있으신지 원하는 손절 비용을 적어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완료하셨다면 맨 하단에 있는 체크박스 체크해 주시고 카피 버튼 눌러서 카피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데, 그러면 제가 왜 이런 매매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렸는지 자료와 함께 보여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백만 원으로 일 년 동안 하루 이 퍼센트의 수익을 꾸준히 기록을 하게 된다면 일 년 뒤에 십삼억 칠천만 원이라는 수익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카피 트레이딩이라는 방법을 소개시켜 드린 것이고요. 하지만 카피 트레이딩을 하다 보면 하루에 수십 번, 수백 번 거래를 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수수료도 발생을 하게 됩니다. 거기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최대한 아끼기 위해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최대한 수수료 할인 혜택 받으시면서 거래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